이 겨울철에는 차박할 때 이 추위가 제일 문제입니다. 항상 우리는 추위와 싸워야 돼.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네 가지 아이템만 잘 기억하시게 되면 우리가 동계 차박에 그렇게 추위를 겁낼 필요가 없다. 즐겁고 따뜻하게 차박을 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캠스캠핑입니다. 실장님, 날씨가 엄청 춥다.
네. 많이 추워요.
<laughs> 이렇게 추운 날 차박하시는 분들은 꼭 챙기셔야 되는 게 바로 건강과 안전입니다.
어우.
오늘은 이 동계 차박에서 꼭 필요한 네 가지 아이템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네 가지 제품만 잘 기억을 하시면 이렇게 추운 날에도 차박을 아주 즐겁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한번 가보죠. 첫 번째가 바로 파워뱅크입니다. 전기가 있어야지 뭐 전기를 쓰던 말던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저희 매장에서도 이제 1박 2일 파워뱅크를 많이 문의해 주시는데 가장 많이 판매되는 제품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가장 먼저 에코플로우 델타2입니다. 이 제품이죠. 그러니까 차박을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교과서와 같은 파워뱅크라고 보시면 돼요. 가격은 129만 원이고 용량은 1024W, 그리고 인버터의 출력은 1800W의 인버터의 출력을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집에 있는 커피포트라든지 전자레인지 고출력 제품이 빵빵 돌아가죠. 그리고 1024W 용량이기 때문에 우리 12V 2인 DC 매트 기준 한 10시간, 11시간을 아주 등이 뜨끈뜨끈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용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무게가 이제 12kg이기 때문에 이 경쟁사 대비 제일 가벼워요. 그래서 여성분들께서도 좀 부담 없이 이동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에코플로우가 1월 6일까지 행사하죠, 실장님?
네, 맞아요. 1월 6일까지예요.
1월 6일까지 요 129만 원 델타2를 구매하시면 요 뒤에 보이시는 160W 에코플로우 정품 패널입니다. 가격은 54만 9천 원인데 얘를 그냥 공짜로 줘요. 1월 6일까지. 그리고 또 하나 특별 상품 있잖아요. 에코플로우의 정품 폴딩 박스도 함께 드립니다. 근데 폴딩 박스가 이제 재고가 소진되면 에코플로우의 정품 캠핑 체어로 변경돼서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자, 두 번째는 잭커리입니다. 잭커리 1000 플러스죠. 어떻게 보면 이 1000 플러스가 지금 잭커리를 먹여 살리고 있는 효자 상품이다. 그죠? <laughs> 엄청 많이 판매돼요. 예. 이제 용량은 1260W입니다. 그러니까 앞서 보여드렸던 델타2 대비 한 260W 정도 용량이 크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꽉 찬 100A 용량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1박을 조금 더 넉넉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인버터 출력이 2000W예요. 그래서 빵빵 돌아가죠, 얘도. 얼마 전에 제가 차박 나갔을 때 가정용 전자레인지를 갖고 나가서 막 냉동식품을 돌려서 <laughs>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정도로 출력 하나는 최고다라는 생각이 들죠. 자, 이 1000 플러스의 가장 큰 장점은 이 하단에 확장 배터리 연결이 가능하다는 거죠. 전용 확장 배터리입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이제 200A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당장 100A 전기면 우리는 될 것 같지만 사용하다 보면 전기가 부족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고민이신 분들은 이 1000 플러스를 많이 선택을 하시는 편입니다. 원래 정가 139만 9천 원이고요.
현재 얘도 행사 중입니다. 1월 5일까지 구매하시는 분들은 123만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16만 9천 원, 거의 17만 원 돈 할인이 되는 겁니다. 이 1000 플러스가 출시된 이후 가장 큰 할인 혜택을 12월 달에 지금 받아보실 수가 있는 거죠. 무엇보다 구매하실 때 옵션으로 선택을 하시게 되는 요 일체형 전용 가방, 저희 캠스캠핑에서 단독으로 제작한 가방이죠. 원래 정가는 65,000원인데 1000 플러스 구매하시면서 옵션으로 구매하시게 되면 4만원 할인, 25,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블루에티입니다. 블루에티. 예. 이 용량이 점점 커진다. 도레미야. <laughs> 그죠? 얘는 용량이 1440W입니다. 그러니까 앞서 보여드렸던 델타2 대비 한 400W 정도 용량이 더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얘는 이 1박을 기준으로 했을 때 조금 더 전기를 넉넉하게 사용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현재 제일 많이 가져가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버터 출력은 동일하게 1800W이기 때문에 이제 가정용 커피포트, 전자레인지 다 이상 없이 돌아갑니다. 뿐만 아니라 용량도 1440W 112A이기 때문에 1박을 사용하더라도 조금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이 제품의 정가는 원래 138만 9천원입니다. 그런데 동일하게 1월 5일까지 행사를 같이 해요. 행사 가격은 130만 9,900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것은 물론이고, 여기 근사한 일체형 전용 가방, 이것도 저희가 단독으로 제작한 가방이죠. 이 가방도 62,000원. 하지만 블루에티는 저희 특별 사은품으로 이 가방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방뿐만 아니라 조그만 미니 인덕션도 같이 드리니까 이 블루에티 구매하셔가지고 인덕션에다 여러 가지 또 해서 드시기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캠스캠핑에서 1박 2일 파워뱅크를 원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파워뱅크를 아마 안내를 드려봤어요. 얘보다 더 큰 용량을 나눠 원한다, 나는 나가면 한 2박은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뭐 에코플로우에서는 델타2 맥스가 있고 잭커리에서는 2000 플러스가 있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블루에티에는 AC200PL 모델이 있습니다. 이 모델 중에서 선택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우리 국내 파워뱅크의 자존심, 다이팩토리의 180A 올인원. 얘네들은 이제 제일 작은 용량이 180A부터 시작이야. 그러니까 180A 올인원이라든지 240A 올인원, 300A 올인원, 다양한 용량을 선택하시면 되겠네요. 어떤 제품을 선택하셔도 나중에 사용하시면서 야, 그때 우리 파워뱅크 좀 잘못 샀다라는 생각은 안 드실 겁니다. 자, 파워뱅크를 선택하셨다면 이제 전기장판을 구매하셔야죠. 왜냐하면 겨울철에 파워뱅크를 구매하는 목적은 실제적으로는 전기 매트를 사용하기 위해서 구매하시는 거예요. 저희 매장에도 뭐 유캠프, 꼼지락 이렇게 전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조금 다르긴 하죠. 그러니까 둘 다 뜨끈뜨끈하게 올라가는 12V DC 매트인 건 맞습니다. 근데 유캠프랑 꼼지락의 결정적인 차이는 열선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로 나눠지게 될 겁니다. 유캠프 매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열선들이 느껴져요. 느껴지죠. 그래서 열이 발생하더라도 열선 위주로 열이 이제 쫙 발생하게 되는 구조입니다.
뭐 있어요. 이렇게 지나가요.
탄소 매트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 열선을 탄소로 한번 감은 거예요. 그래서 열이 발생하면서 원적외선이 발생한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반면에 꼼지락은 열선이 안 느껴집니다. 없어요. 왜냐하면 이 안에 있는 실 자체가 탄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100% 탄소 매트라고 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우리 시중에 판매하는 탄소 매트 대비 원적외선 방출량이 한 4배 이상 나온다라는 시험 성적서를 가지고 있죠. 근데 4배의 원적외선이 나오는 만큼 가격 2배 이상 비싸요. 그죠? <laughs> 자, 유캠프 매트 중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모델은 이 스마트 탄소 온열 매트입니다. 1인 기준이고요. 소비 전력은 한 50W에서 한 60W 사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색상은 세 종류예요. 인디언 레드, 진그레이, 극세사 요 세 가지 모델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 요 뒤에 보시는 요 조절기도 포함입니다. 그리고 얘네들 구매하셨을 때 가방은 옵션으로 선택을 하셔야 돼요. 요 1인짜리 매트의 가격은 69,500원입니다. 그리고 가방은 옵션으로 별도 선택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동일한 구성인데 2인 매트가 있습니다. 2인 매트의 가격은 여기 있네요. 139,500원입니다. 역시 가방은 별도 옵션으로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1인 매트와 차이점은 조절기가 이렇게 두 개가 있다는 거예요. 이 얘기 뭐예요, 실장님? 좌우 난방이 분리 가능하다. 네, 맞습니다.
분리난방.
그래서 혼자 사용하실 때는 한쪽 끄고 한쪽만 사용하시게 되면 소비 전력이 1인 매트랑 동일합니다. 아까 1인 매트 한 50에서 60W 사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2인 매트는 한 100W 정도 계산하시면 아주 뜨끈뜨끈하게 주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반면에 꼼지락은 매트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그 중에서도 제일 많이 판매되는 모델이 1인 기준 600 모델이죠. 그죠? 잘 나가죠? 이 제품의 가격은 여기 있네요. 12V 조절기 포함 18만 5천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꼼지락은 이제 가방이 기본 구성이죠. 가방과 조절기가 포함되어 있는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2인 매트는 요 1200 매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1200 매트는 가격이 여기 있네요. 26만 1,000원에 조절기랑 가방을 포함된 가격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단에 보이는 건 1300인데 1300이랑 사실 1200은 동일한 매트죠. 근데 여기 날개 모양으로 차 바닥 모양에 맞춰서 좀 이 부분이 좀 넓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1300 매트 같은 경우는 12V 기준 27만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겠네요. 자, 겨울철 되면 빠질 수가 없는 토요토미입니다. 얘네가 세 번째예요. 등을 따뜻하게 하려면 전기 매트를 밑에 깔면 되잖아요. 근데 공기를 따뜻하게 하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거든. 오늘도 오셨죠, 실장님? 전기 히터 사용하시겠다고.
<laughs>
제발 전기 히터 좀.
진짜 너무 많이 연락이 와요.
<laughs> 전기 히터는 사용을 못합니다. 아무리 용량이 큰 파워뱅크도 전기 히터로 난방을 하시기는 힘들어요. 국내에서 판매되는 고가의 캠핑카에도 어느 차에도 전기로 난방하는 시스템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소비 전력이 굉장히 높기 때문이죠. 한 머리통이 5만한 히터가 소비 전력이 1000와트가 넘어요. 그죠?
네.
그거 틀고 자면 밤새도록 우리 전자레인지 켜고 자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많이 센 거는 2000와트도 넘어요.
그러니까 파워뱅크에서 작동이 아예 안 된다라기보다는 작동은 되지만 몇 시간 안 지나서 파워뱅크가 꺼진다는 얘기죠. 너무 소비 전력이 높기 때문에. 그런 제품은 가정에서 사용하시더라도 전기세 폭탄 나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자, 토요토미 팬히터는 일반적으로 등유를 넣고 난방을 하기 때문에 소비 전력이 굉장히 낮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쟁사 신일 팬히터랑 비교했을 때 거의 소비 전력이 8분의 1, 거의 10분의 1 수준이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소비 전력 때문에 사는 거죠. 왜냐하면 신일 팬히터랑 토요토미 팬히터를 동일한 용량의 파워뱅크로 작동을 시켜보면 거의 사용시간이 얘가 한 8배에서 10배 정도 차이 나요. 그러니까 대체 불가한 파워뱅크라고 보시면 돼. 자, 토요토미 팬히터는 두 가지 사이즈가 있죠. 우측에 보이시는 게 DX32 모델 6, 7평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옆에는 LC L53 있네요. 얘는 12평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평수가 중요하지 않은 게 노지에서는 아파트 평수랑 좀 이게 계산하는 기준이 다른 것 같아요. 보통 요 DX32 모델은 한 3m, 3m 정도 되는 크기의 쉘터까지는 커버가 가능할 것 같고요. 보통 차박이라든지 간단하게 이제 쓰실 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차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선택을 하시기도 합니다. 오늘도 저희 그 스마트 스토어에 후기가 하나 올라왔는데 차 앞자리에 탁 놓고 이제 사용하시면서 후기를 올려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차박하실 때 지금 굉장히 많이 선택을 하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에 LC L53은 차박보다는 텐트, 오토캠핑 하시는 분들, 뭐 리빙실 텐트라든지 아니면 농막, 아니면 사무실, 아니면 가정에서 이렇게 쓰실 분들이 많이 선택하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둘 다 소비 전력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뭐 파워뱅크로 사용을 하시던 아니면 가정에서 220V로 그냥 사용을 하시던 굉장히 저전력의 효율을 보여줍니다. 자, 요 DX32의 가격은 44만 원이에요. 그리고 가방과 스포이드, 뭐 이동링, 자바라 다 포함된 풀 패키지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LC153의 가격은 58만 5천 원이네요. 구성은 동일하게 DX32와 마찬가지로 가방과 뭐 자바라, 이동링, 스포이드 다 포함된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네들은 소비 전력이 워낙 낮아서 대체 불가하기 때문에 중고 가격도 잘 안 떨어져요. 그리고 중고로 구하기도 힘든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동계차박 필수품 네 번째입니다. 바로 뭐죠, 실장님?
커피포트요.
그렇죠.
<laughs> 네, 무조건이에요.
이건 무조건이야, 무조건. 그리고 동계도 동계지만 여름에도 무조건이야. 일단은 얘가 있으면 뭐가 좋냐면 간단하게 차, 커피 따뜻하게, 날이 춥잖아요. 한잔 하시기 너무 좋죠. 그리고 요즘에 밀키트 잘 나오니까 뭐 오뎅탕 혹은 따끈한 라면 한 그릇, 아니면 샤브샤브 이런 거 너무 좋은 거야. 이게 없으면은 우리 차에서 버너에다가 가스 연결해서 이제 불을 펴야 돼.
아, 위험해요.
그럼 아무래도 위험하잖아.
네.
근데 간단하게 물도 끓일 수 있고 그리고 조리도 가능한 멀티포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가정용 커피포트랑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가정용 커피포트는 기본 2리터잖아요.
네.
그러니까 걔가 소비 전력이 한 1800W까지 올라간단 말이야. 그러면 걔가 1800까지 소비 전력이 높은 이유는 용량이 커서 그렇거든.
근데 우리가 차박 나와가지고 2리터의 물을 끓일 일이 뭐가 있겠어요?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조그만 미니포트를 쓰시는 거예요.
<laughs>
얘네들 소비전력 700W입니다. 그러니까 1000W 정도의 인버터라면 다 작동이 가능한 장점이 있죠. 앞서 말씀드렸던 뭐 에코플로우의 델타2라든지 잭커리의 1000 플러스, 블루에티의 AC180P에 당연하게 다 작동을 하는 모델입니다. 요 포트들이 저희 매장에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최근에 그래도 가장 많이 나간 게 얘죠, 실장님.
네, 포트 큐.
포트 큐. 왜냐하면 일단 가격이 가장 저렴해. 행사할 때는 막 15,900원인가까지 떨어졌었는데 우리 공동구매할 때 그래도 매장에서 지금 정상가로 판매도 29,800원에 판매를 하는 제품입니다.
네, 맞아요. 이건 진짜 싼 거예요.
예, 장점이 뭐냐면 얘는 이제 접이식은 아니에요. 분리형입니다. 그래서 요 안에 열어서 전원부가 따로 있거든요. 요거다 그냥 딱 이렇게 올려놓고 쓰시면 돼요. 220V 꽂으시고.
이게 진짜 편해요.
이게 편해요.
네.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요리를 하거나 물을 끓였을 때 전원부를 뽑고 움직이지 않아도 되니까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바로 딸거나 아니면 라면 바로 드시면 됩니다. 이게 장점이죠. 그리고 사용 안 하실 때 이렇게 밑에 딱 놓고 뚜껑 닫으면 이렇게 이제 좀 작아지는 장점도 있죠. 물론 최근에 <laughs> 저희가 판매했던 레트로보다는 조금 수납 부피가 크긴 해요. 근데 얘는 이제 접이식인 거고 얘는 접이식이 아니란 장점이 있으니까 이런 것 좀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보급형 제품답게 옆에 있는 뭐 트래블팟처럼 220V, 110V 겸용 제품은 아닙니다. 220V 전용 제품이기 때문에 해외여행에서는 좀 사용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걸 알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색상은 지금 화이트, 블랙 두 종류가 있고요. 가격은 말씀드린 대로 29,800원입니다. 야, 우리는 좀 더 큰 포트가 필요해요. 라면 한번 끓여도 두 개는 끓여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막 찌개도 끓여야 되거든요. 그런 분들은 요 밑에 있는 멀티포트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얘 용량은 2리터이기 때문에 이제 라면 두 개 껌이죠? 뭘 보고 잘 끓습니다. 그리고 찌개 아니면 누룽지라더라도 좀 이렇게 용량을 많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 멀티포트를 선택하시면 되고요. 동일하게 색상은 블랙, 화이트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24,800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겠네요. 이 겨울철에는 차박할 때 이 추위가 제일 문제입니다. 항상 우리는 추위와 싸워야 돼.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네 가지 아이템만 잘 기억하시게 되면 우리가 동계 차박에 그렇게 추위를 겁낼 필요가 없다. 즐겁고 따뜻하게 차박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보신 제품들은 영상 밑에 댓글 걸어 놓을 거예요. 캠스캠핑 스마트 스토어에 들어가서 선택하시면 저희가 꼼꼼하게 다 챙겨서 안전하게 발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던 파워뱅크들 있죠. 에코플로우의 델타2, 잭커리의 1000 플러스, 블루에티의 AC180P 같은 경우는 지금 할인 기간이잖아요. 12월 달이 파워뱅크를 구매하기 가장 좋은 기간입니다. 왜냐면 앞다투어서 경쟁하듯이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 이 할인 기간 델타2는 1월 6일까지고요. 요 1000 플러스와 블루에티의 180P는 1월 5일까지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구매하시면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그 기간 내에 선택을 하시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궁금하신 점 연락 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 뵐게요.